으슬으슬 춥고 떨리는 몸 챙기십시오. 콜록콜록 지치는 몸 챙기십시오. 그렁그렁 숨쉬기 불편한 몸 챙기십시오. 어린이와 임산부를 위해 챙기십시오. 진품 중에 진품. 강원도 약도라지 진청.
강원도 약도라지 진청은 원료 선별부터 세척, 가공, 제조 및 출고까지 철저한 품질 관리를 통과한 제품만 고객님께 보내드립니다.
드디어 획기적 가격으로 다시 태어났다. 농촌진흥청 특허기술. 사포닌의 일종 플라티코딘 B 함량이 8배 증가. 콜록콜록 겨울철 추위가 염려되시는 분들, 크롱크롱 호흡기가 불편하신 분들, 간질간질 기관지가 걱정인 분들, 담배 많이 피우시는 분들, 요리할 때 미세먼지가 염려되는 주부도, 임산부, 어린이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강원도 약도라지 진청. 대한민국 팔도에서도 으뜸으로 치는 강원도산 진품 100% 약도라지. 한 병, 두 병, 세 병, 네 병, 무려 네 병을 다 드리는데 기적 초파격 39,900원. 네 병에 네 병을 더, 8병 구매 시 무려 10,000원 더 폭탄 인하 69,800원. 한 달 23,266원.
도라지 하면 역시 강원도 약도라지지.
먹어본 사람들 다 좋다고 난리 났던데.
나도 먹어봤어. 정말 좋아.
39,900원.
강원도 약도라지 진청.
진품 중에 진품. 지금 주문하세요.